경기도가 다회용 배달, 포장 음식용기 사용 문화 조성을 위해 환경부 화성시 경기도 주식회사 한국외식업중앙회 녹색연합과 협력 체계를 구축하기로 했다. 다회용 배달, 포장 음식용기는 일회용 음식용기에 반대되는 개념으로 세척해 재사용하는 일반적인 그릇류를 말한다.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이십오일 경기도청에서 한정애 환경부 장관, 서철모 화성시장, 이석훈 경기도 주식회사 대표이사, 방대환 한국외식업중앙회 경기도 남부지회장, 윤정숙 녹색연합 대표와 이 같은 내용의 업무협약을 체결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코로나십구 비대면 소비 문화 확산으로 배달 음식 소비가 폭발적으로 늘어났지만 음식물 포장용기의 경우 재활용이 어려운 것이 현실이라며 일회용품 사용 줄이기를 위해 할 수 있는 일부터 시작하는 것이 공공의 책무라고 말했다. 이어 경기도에서 시작한 변화는 민간 부문에까지 확산돼 큰 효과를 거둘 거라 믿는다며 지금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자연은 선조로부터 물려받은 것이 아니라 후손으로부터 빌려온 것이다 라는 인디언 속담이 있다. 우리 후손들이 살아갈 이곳이 쓰레기로 병들지 않도록 모두가 힘을 모으자고 강조했다. 이번 협약은 비대면 소비 문화 확산으로 급증한 일회용 플라스틱 용기 폐기물 감량 해결을 목적으로 각 기관이 협력하여 다회용 배달, 포장 음식 용기 사용 확대를 추진하기 위해 마련됐다. 이를 위해 경기도는 배달앱 최초로 공공배달 플랫폼, 배달특급, 가맹점들이 다회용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시범사업을 추진한다. 도는 지난 사월 경기도 공공배달 플랫폼과 연계한 다회용기 사용 계획을 수립했으며 칠월부터 화성 동탄 일, 이 신도시에서 시범사업에 들어갈 예정이다. 다회용기 사용의 가장 큰 문제는 사용 후 수거 및 세척에 필요한 인력과 시간인데 시범사업은 이를 보완하기 위해 연말까지 신청 가맹점을 대상으로 다회용기, 수거, 세척 서비스를 제공하는 내용이다. 이 서비스는 소비자가 음식을 먹고 난 후 배달에 사용된 다회용기를 내놓으면 전문업체가 수거, 위생적으로 세척해 다시 음식점에 공급한다. 경기도는 시범사업 결과를 반영해 사업 지역 확대를 검토하고 환경부의 국비 지원과 제도 개선을 건의할 예정이다. 경기도 주식회사는 배달 특급 가맹점을 대상으로 시범사업 신청을 받은 결과 이십오일 현재 약 백사십일 곳의 가맹점이 접수를 완료했다. 협약에 따라 경기도는 다회용 배달, 포장 음식 용기 사용 확대를 위한 정책을 적극 추진하고 협약 주관기관으로 진행사항 총괄 및 업무를 지원한다. 환경부는 행정적, 제도적 지원을, 화성시는 사업 홍보 및 현장 지원, 경기도 주식회사는 배달 특급, 연계, 다회용기 사용 서비스 운영, 한국외식업중앙회는 음식점 대상 참여 확대, 녹색연합은 정책 공동개발과 홍보 등에 협력하기로 했다.
다음은 경기도 기본소득 정책 뉴스입니다. 재난기본소득과 지역화폐 등 경기도의 기본소득 정책이 세계 각국이 참여하는 보편적 기본소득 워크숍에 소개되었다. 윤영미 경기도 비전 전략 담당관은 이십오일 오전 여덟 시 온라인으로 진행된 보편적 기본소득 워크숍 대한민국 발표 섹션에서 경기도 기본소득 정책 사례를 주제로 발표했다. 보편적 기본소득 워크숍은 브라질 마리카시 기본소득 실험사업 공동연구기관인 미국 제인 가족연구소와 브라질 플루미넨시 연방대학교가 연구 결과 발표와 함께 각국의 기본소득 경험과 정책, 전략들을 공유하기 위해 기획되었으며 우리나라 외에도 미국, 브라질, 스페인, 핀란드, 멕시코, 케냐 등 칠 개국이 참여했다. 윤 담당관은 기술 발전과 고용 없는 경제성장이 초래한 소득 양극화 시대에 대한 해답으로 기본소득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경기도 재난기본소득 지급을 통해 나타난 효과들을 설명했다. 윤 담당관은 경기도 기본소득의 가장 큰 특징은 기본소득과 지역화폐의 결합에 있다면서 기한과 사용처가 한정된 지역화폐는 즉각적인 소비진작 효과를 이끌어내면서 지역경제 선순환의 마중물 역할을 했다고 강조했다. 그러면서 특히 서민경제의 실핏줄이라고 할 수 있는 전통시장과 소상공인 업체의 활력을 불어넣어 지역경제 활성화는 물론 소비심리 회복이라는 심리적 효과성도 입증했다고 덧붙였다. 이번 경기도 발표에는 리안드로 페레이라 브라질 기본소득 네트워크 대표가 좌장으로 스테판 누네즈 미국 제인 가족연구소 센터장이 패널로 참석했으며 코로나십구 재난 상황에서 선제적 대응으로 경제 활성화를 이끌어낸 경기도 사례에 대한 긍정적 평가가 이어졌다. 또한 재난기본소득 지급 과정의 구체적 절차 및 효과, 정책 시행 과정에서 어려웠던 점, 기본소득 재원 마련 방안, 기본소득 정책, 방향 등 다양한 질문과 토론이 이어졌다. 이번 행사를 주최한 제인 가족연구소는 뉴욕에 위치한 응용사회과학 연구기관으로 개인 또는 가계의 지속적이며 무조건적인 현금 이전의 수단인 보장소득 연구를 중점적으로 수행하고 있다. 플루미넨시 연방대학교는 브라질 대학 중 가장 많은 지역 캠퍼스를 운영하고 있는 명문 대학으로 브라질 마리카시 기본소득 실험 사업에 대해 지속적인 연구를 수행하고 있다. 경기도는 지난 일월 인도네시아 기본소득학회 국제회의에 사월 미국 행정학회에 이은 이번 발표로 기본소득에 대한 전 세계적 공감대를 형성하고 관심도를 집중시켜 나가고 있다.